초록색으로 물든 산. 간밤에 추적추적 비가 내리더니 유난히 밝고 정갈하네. 짙은 초록색 향기를 맡으며 솔바람이 불어오고 청솔모가 넘나드는 잣나무 숲은 마치 고향 어머니의 품속이네. 졸졸졸 약수물 소리, 지지배배 새소리, 그윽한 솔향기 풀내음이 무릉도원이네. 모아도치 되어 잠시나마 당신의 품속에 안겨 마음속에 스며드는 사랑을 그리워하고 가버린 흔적 초록향기 초록바람에 실어 그리운 님께 띄워 보내리.